안녕하세요, 박세론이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부모 자식 간 계좌 이체 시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면 현금을 직접 뽑아서 주면은 안전한 거 아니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 입금하거나 출금하는 경우 반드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를 모르고 무심코 현금 입출금을 했다가는 가족 전체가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혹시 하루에 천만 원 이상 입출금 하시나요? 은행, 증권회사, 보험회사 등 금융기관에서 동일인이 현금으로 하루에 천만 원 이상 입출금 거래 시 거래 내용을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하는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의 목적은 보이스피싱과 탈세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천육 년에 처음 도입되었는데 이때 기준금액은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이후 이천팔 년에는 삼천만 원, 이천십 년에는 이천만 원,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는 천만 원으로 기준금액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루 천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 보고될까요? 첫 번째, 동일한 날 같은 은행에서 천만 원 이상의 현금을 입금 출금하는 경우입니다. 이때 에이티엠 기기, 창구, 무통장 송금 다 해당됩니다. 두 번째, 천만 원 수표를 현금과 교환하는 경우입니다. 단 수표로 출금하는 것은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어떨 때 보고될까요? 김씨가 오전에 A은행에서 팔백만 원을 출금하고 오후에 A은행에서 다시 오백만 원을 출금했다면 보고됩니다. 하지만 김씨가 오전에 A은행에서 팔백만 원을 출금하고 오후에 B은행에서 오백만 원을 출금했다면 보고되지 않습니다. 만약 김씨가 A은행에서 팔백만 원을 출금하고 오후에 A은행에 오백만 원을 입금한다면 이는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입금과 출금은 각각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김씨가 같은 날 같은 금융기관에서 천만 원의 수표를 입출금하거나 계좌이체를 한다면 이 역시 보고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만 원의 수표를 현금으로 교환하거나 무통장으로 입금하는 경우는 보고 대상입니다. 그럼 천만 원 이하로만 거래하면 되겠네요? 하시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루 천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입출금을 반복할 경우 은행 영업점 직원은 업무 경험 등을 바탕으로 수상하고 의심스러운 거래라고 판단하면 그 내용을 보고 책임자에게 보고하는 의심거래 보고제도가 있습니다. 금액이 아니라 금융기관 직원의 개인적 판단에 따라 의심거래로 보고될 수 있으며 당사자에게는 별도로 통보되지 않습니다. 국세청에도 전부 보고되나요? 아닙니다. 불법거래, 자금세탁 행위로 의심되는 거래만 해당됩니다. 금융정보분석원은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 세탁 관련 혐의 거래를 수집한 후 불법거래, 자금 세탁 행위로 의심되는 거래만 국세청, 방세청, 검찰 등 여덟 개 기관에 제공합니다. 실제로 에프아이 정보를 활용한 세무조사 실적이 증가하는 추세이니 국세청에 내 거래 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주택을 취득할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조정 대상 지역 내의 주택거래 시 비규제 지역 육억 원 이상의 주택거래 시 주택자금조달계획서를 작성해야 하죠. 주택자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 실제로 소명 가능한 금액을 정확하게 기입해야 하는데요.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고 추후 한국부동산원으로부터 제출 소명 자료를 요청하는 소명 안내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명 안내문을 받게 되면 계약금 지급일 이 주 전부터 잔금 지급일 이 주 후까지의 입출금 내역 전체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현금 입금 내역이 의심스럽다면 국세청에 통보가 되고 그 출처를 밝히지 못하면 현금 증여로 여겨 증여세가 추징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국세청에서는 현금의 출처는 가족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 자금 출처 조사가 가족 세무조사로 확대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소액이라도 부모님에게 받은 돈을 나눠 입금하거나 현금을 인출해 자녀에게 주는 경우 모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곤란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현금이 오갈 때 부모 자식 간에도 차용증을 쓰고 이자를 지급하거나 미리 증여 신고를 하여 증여세를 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세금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자산을 늘려주는 꼭 필요한 세금 정보, 돈 버는 세상 박세론이었습니다.